주변 청소가 못한다
6,100원이니까 6,800원.
이렇게 해놓고 물 내려가면은
9,150원에 9,150원에 하루 8시간 이렇게 해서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이거를 물이 다
어우,
내가
내려가기 전에 해야 된다 했잖아요. 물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포트 위로 옮겨.
180만 7시간 이렇게 받았어요.
이거를 뚜껑을 열고
한 달에 180. 180만 원. 180이니까 계산해.
조심 조심.
6,110, 6,120 6,120 곱하기 28.
여기 위로 옮겨야 돼요. 왜냐면 마지막에 나오는 커피는 쓴맛이 엄청 진하기 때문에 마지막 커피는 저희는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리면은 이게 완성이에요.
6,120 곱하기 28. 17만 원이야. 그죠? 이건 어떻게 계산해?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먹을 수도 있고 이제 이거에 물을 희석해서 마실 수도 있어요.
61,200원. 61,200원. 61,200원이지. 근데 지금 늘었어요, 그지?
나머지는 선생님이 진행을 부탁드릴게요.
61,200원이지. 61,200원이잖아. 61,200원.
선생님은
61,200원. 61,200원.
다 됐어요?
왜 거치가
저기 커피 얘기 하지 마시고.
한번 마셔봐야 되니까.
7천.